허풍선이 과학쇼 제목만 들어도 설레는 공연. 허풍선이 과학쇼 제목만 들어도 신나는 공연. 마술 같은 과학 있는 쇼. 한번 보면 잊지 못하지.
유명과학자와 함께하는
위대한 과학자와 함께하는
허풍선이
허풍선이 허풍선이 과학쇼.
삼촌, 왜 맨날 빅토리아 극장에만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죠?
나도 그게 궁금해. 어떻게 하면 허풍선이 쇼를 이길 수 있을까? 이 극장만 없어지면 모두 우리 쪽으로 올 텐데.
만약 그렇다면요, 이런 방법은 어때요? 이 극장을 하늘로 날려버리는 거예요.
주니어, 극장은 건물이야. 날려버릴 방법이 과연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빅토리아 극장에선 무엇이든 가능하잖아요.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 방법이 있을 수 있겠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laughs>
큰일이에요, 패티. 이제 곧 쇼가 시작되는데 아직도 초대 손님이 도착하지 않았어요.
너무 걱정 마세요, 남장님. 뉴턴 경은 꼭 올 거예요. 오늘 쇼에 특별 손님으로 초대받은 걸 진심으로 기뻐했거든요.
친애하는 남장님, 허풍선이 쇼의 새로운 발명품을 가져가려고 합니다만 너무 무거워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군요. 여기 주소로 베티와 함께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작 뉴턴 드림.
오, 맙소사. 이런 일을 이제야 편지로 알려오다니. 이런. 이제 몇 분 후면 쇼가 시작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먼 곳이 아니니까 지금 출발한다면 쇼가 시작되기 전에 돌아올 수 있을 거예요. 관객들을 실망시킬 순 없어요.
갑시다. 뭐 하고 있어요, 모두? 택시를 불러요. 자, 서둘러요.
친애하는 신사숙녀 여러분, 빅토리아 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오늘 밤 쇼를 빛내줄 특별 손님을 만나볼까요?
딴지 아저씨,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남장님은 어딨죠?
미나우젠 남작이 감기에 걸려 오늘 쇼는 제가 진행하게 됐습니다. 불쌍한 남작. 자자, 사소한 일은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은 아주 특별한 쇼를 준비했답니다. 놀랄 준비 되셨나요? 시작합니다. 딴지의 우주쇼.
그렇다면 지난번하고는 다른 우주쇼인가요?
폭풍우도 몰아치겠지요.
어머, 아름다운 우주를 또 볼 수 있겠군요.
오늘 우주쇼를 위해 오신 특별한 손님을 불러볼까요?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아이작 뉴턴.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헤헤, 안녕하세요, 뉴턴 경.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주에 있는 모든 물체 서로가 끌어당기는 힘인 만유인력의 법칙을 밝혀낸 사람이 바로 당신이죠.
맞아요. 제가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든 지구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뉴턴입니다. 여길 보세요. 우주의 모든 물체에는 중력이 있어서 서로 당기고 있습니다. 행성, 산, 사과, 모기, 박테리아, 물론 사람도 포함되죠.
아하, 만유인력의 법칙이라 정말 대단한 업적이군요. 그런데 오늘 뮌하우젠 남작이 제게 이런 편지를 남겼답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존경하는 딴지씨, 제가 오늘 심한 감기에 걸렸습니다. 저를 대신해 뉴턴 경과 함께 오늘의 우주쇼를 진행해 주세요. 하지만 극장 우주선의 운전대만큼은 뉴턴 경에게 맡기지 말아주세요. 뉴턴 경의 계산이 정확치 않아 우주에서 길을 잃게 될지도 모르거든요.
응?
<laughs> 뮌하우젠 남작들이.
뭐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계산이 틀려? 우주에서 길을 잃고? 남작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게 분명해. 이 위대한 뉴턴이 직접 여러분을 우주로 안내하죠. 카운트다운. 셋, 둘.
이제 끝이에요. 뉴턴경 없이 어떻게 쇼를 진행할 수 있겠어요?
뉴턴 경이랑 길이 엇갈린 건 아닐까요? 이미 도착했을지도 몰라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죠?
이럴 수가. 저걸 봐요, 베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 극장이 날아가 버렸어요.
세상에, 이건 말도 안 돼요.
끝났군요. 빅토리아 극장이 하늘 저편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이제 더 이상의 허풍선이 쇼는 없을 거예요. 인생은 짧고 예술은 더욱 짧구나. <laughs>
우와! 정말 우주로 나온 거예요?
맞습니다. 저기 저 아름다운 별이 우리가 조금 전 떠나온 지구랍니다.
우와! 정말 놀랍고 신기해요. 몸이 저절로 떠오르다니. 리타, 이것 봐. 우후! 우와, 우와. <laughs>
대체 베티 언니는 어디 간 거지? 뭔가 이상하지 않아?
글쎄, 아픈 남장님을 보살피고 있지 않을까?
남장님, 힘을 내세요. 어서 극장을 되찾을 방법을 찾아야만 한다고요.
응?
어?
<clears throat> 잠깐 실례합니다. 제 극장이 우주로 날아가 버려서 말인데요. 로켓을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극장은 저한테 소중한 곳이라 반드시 찾아와야만 하거든요.
극장이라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조금 전에 날아간 커다란 비행선이 그 극장인가요?
예, 아마 맞을 거예요. 극장 속에 있던 손님들까지 모두 데려갔죠.
로켓으로 우주를 가는 것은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우주 비행사와 상황을 지휘하는 관제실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당신 혼자 우주에 갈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는 우주 비행사 유리 가가린입니다. 우주로 간 인류 최초의 우주인이죠. 그리고 이쪽은 물리학자 콘스탄틴 치올콥스키입니다. 근대 로켓 시스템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대단해요. 두 분의 도움이라면 우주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도와드리죠. 사람들로 가득 찬 커다란 극장이 우주에 떠도는 모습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발사 준비가 완료되었으니까 우주선에 탑승합시다.
엔진 테스트는 모두 완료됐고 발사 준비 완료.
발사 카운트다운 시작. 셋, 둘, 하나. 그래, 가자. 파예 할리.
치올콥스키 씨 들리나요? 정말 놀라워요. 이렇게 크고 무거운 로켓이 어떻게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는 거죠?
로켓의 원리는 풍선에 비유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공기가 가득 찬 풍선의 꼭지를 손으로 잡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꼭지를 잡은 손을 놓는 순간 공기가 빠져나오며 풍선이 반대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이것은 공기가 풍선 꼭지로 세차게 빠져나가는 힘만큼 풍선을 앞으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뉴턴의 세 가지 운동 법칙 중 하나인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로켓도 마찬가지예요. 연료를 태워 고온 고압의 가스를 아래쪽으로 강력하게 뿜어내면 그 반작용으로 하늘 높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반작용의 원리로 로켓을 위로 밀어올리는 방식을 바로 제가 제안했습니다.
여러분, 설명도 좋지만 일단 비행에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뭐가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로켓에 불이 붙었어요, 베티. 곧 폭발할 거예요.
<laughs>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저건 떨어져 나간 연료통이에요. 이건 다단계 로켓이거든요.
다단계 로켓이요? 그게 뭐죠?
우주로 나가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연료를 사용해 빠른 속도로 로켓을 날려야 합니다. 하지만 알다시피 연료를 채운 로켓은 아주 무겁죠. 그래서 우리는 다단계 로켓을 떠올렸습니다. 다단계 로켓은 연료가 가득 찬 여러 개의 단이 연결된 구조로 아래쪽 단부터 연료를 사용한 후 차례대로 분리해 떨어뜨리면 연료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떼어낸 연료통 덕에 로켓은 점점 가벼워져 보다 빠르게 날아갈 수 있게 됩니다.
굉장해요. 정말 훌륭한 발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곧 로켓의 두 번째 탄을 분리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렇게 막 버려도 되는 건가요? 누가 머리에 맞아 다치기라도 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기권으로 떨어지면서 공기와의 마찰을 통해 대부분 불에 타서 없어지게 되니까요.
여기서 보는 지구의 모습은 정말 아름답네요.
지구는 푸른 빛이었다. 1961년 제가 세계 최초로 우주를 비행하고 나서 했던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 당시 제가 느꼈던 감동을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환상적이에요. 하지만 이제 빅토리아 극장을 되찾아야 합니다. 시간이 없다고요. 어서 어서 갑시다. 속력을 더 내요.
저것 봐요. 누군가 우릴 따라오고 있어요.
뉴턴 경, 빨리 도망갑시다. 이상한 비행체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어요.
이 극장은 인공위성처럼 지구 궤도 위에 있습니다. 지구에서 약 36,000km 떨어진 가장 먼 인공위성 궤도를 따라 돌고 있지요.
에이, 너무 느리잖아요, 뉴턴 경. 저 비행체의 속도라면 얼마 안 돼 우리를 앞질러 버릴 거라고요.
우리 앞을 가로지르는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 계산에 따르면 현재 궤도에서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으니까요. 저 로켓이 우리를 따라잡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기 빅토리아 극장이에요. 다들 보이나요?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은데 관객분들도 모두 안녕하시죠? 내 사랑하는 빅토리아 극장, 이 아빠가 구하러 간다.
극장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서 가봅시다. 다의 할리!
잠깐, 이 신호는 가가린 위를 보게 뭔가가 있어.
어? 우리 궤도를 가로지르는 위성이에요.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지? 콘스탄틴! 콘스탄틴! 이대로라면 충돌입니다!
안 돼!
허풍선이 과학쇼 다음 이야기. 나 아니면 누가 이런 쇼를 만들겠어요? <laughs>
늦기 전에 어서 쫓아갑시다.
빅토리아 극장과 관객들은 영원히 우주를 떠돌게 내버려 두자고. <laughs>